질의하세요.
2024년 9월에 지금 돈 받은 내역이 다 있습니다. 시침이 떼실 겁니까?
아니, 그건
사퇴하세요. 사퇴하세요.
제가 말할 기회를 조금 주시면.
제가 묻는 말에만 대답해 주세요.
네, 받았습니다.
얼마 받았습니까?
200만 원. 세종사이버대학교 장학금 200만 원!
세종사이버대학교는 1인당 연간 장학금 200만 원, 1인당 장학금 1위, 24시간 질의응답 공부비서 AI 튜터와 함께라면 배우고 싶다, 배우기 쉽다.
세종 교육부 역량평가 최우수 사이버대학교 아닙니까? 입학 동의합니다.
직장인, 주부, 군인, 취업준비생, 실버세대 누구나 다닐 수 있는 곳. 세종사이버대학교.